네, 부산국제영화제 30주년 특집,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고른 주제는 음력영화제의 오명, 이것입니다. 제가 쓴 책 아시아 영화의 허브 부산국제영화제 108쪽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런 영향을 받아서일까 여섯 번째 피프는 이해 11월 개막됐다. 영화제 개막 시기가 예년보다 늦어진 것은 사실 9.11 테러와 무관했다. 그 이유는 음력 추석 때문이었다. 아니, 추석 때문이라고요? 허허, 조금 더 한번 읽어볼까요? 영화제 측은 극장 대관 사정에 따라 관행적으로 개최 시기를 매년 추석 3주 뒤에 잡아왔습니다. 그런데 이해 2001년에 말입니다. 윤달이 끼는 바람에 추석이 매년 9월쯤에 있다가 10월 하순입니다. 이렇게 추석이 10월 하순에 있다 보니 덩달아 피프도 늦게 선보인 것이죠. 네, 당시 부산일보 영화팀장을 맡고 있던 저는 이를 칼럼으로 썼습니다. 2001년 11월 9일 피프 특집면인데요. 옆에 저게 특집이 있죠. 좀 클로즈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요걸 조금 읽어보면요. 베를린은 2월, 칸은 5월, 베니스는 9월. 영화제 달력을 보면 세계 주요 영화제의 개최 시기는 이렇게 뚜렷이 정해져 있다. 이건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개최 날짜는 약간 바뀔지언정 개최 달을만큼은 확고부동하다. 아쉽게도 피프는 매년 자리를 옮긴다. 1회, 3회 때는 9월, 2회, 4회, 5회 때는 10월에 열렸다. 올해는 10월 9일 날 막을 올린다. 아하, 그렇군요. 6회를 개최했는데 9월에는 2번, 10월에는 3번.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11월에 열리니까 개최 시기가 이처럼 들쭉날쭉한 데다가 절기상 입동마저 넘긴 탓에 고무줄 같다. 겨울 영화제로 둔갑했나, 이런 일부의 비아냥도 들렸다. 이에 대해 피프 측은 상영관 때문에 빚어진 불가피한 현상이라고 해명을 하고 있는데요.
상영관 일체를 임대해야 되는 영화제 측이 영화제 개최 시기를 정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삼는 것이 추석 연휴 3주 후 개막. 이쯤 되면 극장들의 추석 대목이 끝나고 비수기에 접어들 때 영화관을 빌려준다. 이래야지 서로 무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피프는 음력 영화제인 셈이다. 이렇게 쓰고 있네요. 올해 영화제가 11월 중순에 늑장 개막하는 것도 윤달이 들어있어서 예년에 비해 추석이 한 달가량 늦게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피프가 아시아의 대표적 영화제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게스트들은 무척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특히 올해의 경우 피프 명물인 야외 상영의 멋과 운치도 사라져 아쉬움이 그 어느 때보다 더하다, 이렇게 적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피프의 위상을 감안할 때 전용관이나 대관 문제에 대해 보다 장기적인 구상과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다. 이렇게 제가 기사를 썼네요. 당시 김동호 위원장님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 위원장님은 제가 쓴 책 아시아 영화의 허브 부산국제영화제 추천사에 이런 글을 보내왔습니다. 김호일 기자는 2001년 11월 9일 기자 칼럼을 통해서 부산국제영화제가 전용관이 없어 극장들의 눈치를 살피며 추석 이후 개최되는 음력영화제라는 문제점을 지적해 주었다. 영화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자, 부산국제영화제의 오랜 숙원인 전용관 건립사업은 이 기사가 계기가 되어서 오랜 산고를 겪으면서 예산 일부를 확보하고 지난해 10월, 그러니까 2008년이죠. 부산영상센터 두레라움의 기공식을 갖게 된 것이다. 결국 음력영화제라는 문제가 제기됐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부산영화제는 셋방살이를 떨쳐내고 전용관을 갖게 된 건데, 전용관, 부산영화의 전당이죠. 2011년 완공됐습니다. 자, 내 집 마련을 한 것이죠. 그 계기는 제가 쓴 칼럼, 음력영화제, 이 칼럼이 계기가 됐군요. 그리고 당시 영화제를 지휘하던 김동호 부산국제영화제 위원장님도 이거에 대해서 심각성을 깨닫고 영화제 전용관 건립에 상당히 앞장섰습니다. 자, 부산국제영화제가 음력영화제다. 이게 사실상 맞는 얘기인데 2011년 부산 영화의 전당 전용관이 설립되면서 이제는 거의 10월로 이제 정착이 됐습니다. 근데 올해 9월에 개최되는 것은 무엇보다도 10월에 전국체전이 부산에서 열리고 또 10월에 추석이 있지 않습니까? 추석 연휴가 이번에 좀 깁니다. 그래서 9월로 조금 앞당겨서 개막되는 것 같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는 음력영화제다. 네, 초창기에는 맞는 지적이고 맞는 얘기였습니다. 그 개최 시기를 한번 봐볼까요? 1회에서부터 9회까지 이제 초기인데요. 9월에 2번, 10월에 6번, 11월에 2번, 10월에 많이 열렸습니다. 자, 중반기에 들어서 10회에서부터 19회까지는 아이고, 전부 모두 10월에 열렸습니다. 네, 16회 영화제 때부터는 전용관이 생겼기 때문에 이건 뭐 얼마든지 10월에 할 수 있었습니다. 30회 때까지 대부분 10월에 열렸습니다. 전용관이 있어서 셋방살이 할 이유도 없고 극장에 아쉬운 소리도 할 필요도 없어서 음력영화제를 벗어난 것이죠. 자, 부산국제영화제가 음력영화제다. 예, 맞는 얘기였습니다.